지친 일상에 쉼표를 찍고 싶으신가요? 2025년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는 국내 힐링 여행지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봄의 향기가 가득한 경주입니다. 첨성대와 대릉원에서 벚꽃이 흩날리는 풍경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. 두 번째, 싱그러운 녹차밭이 펼쳐진 하동입니다. 하동 녹차밭을 산책하며 초록빛 에너지를 느껴보세요. 세 번째, 푸른 바다와 하얀 자작나무가 매력적인 인제 자작나무 숲입니다. 하얀 숲길을 걸으며 몸과 마음을 정화해보세요. 네 번째, 아름다운 호수와 다리가 있는 제천 옥순봉입니다. 청풍호반을 따라 드라이브를 즐기거나 옥순대교 위에서 멋진 풍경을 감상해보세요. 쏘가리 매운탕은 꼭 맛봐야 할 별미입니다. 마지막으로 고즈넉한 고택 골목길이 인상적인 산청 남사예담촌입니다. 돌담길을 따라 걸으며 전통 가옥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. 흑돼지 수육은 남사예담촌의 대표적인 먹거리입니다. 이 외에도 5월에는 영양 자작나무 숲과 곡성 장미 축제, 강릉 아들바위공원, 안동 월영교 등 다양한 힐링 여행지가 있습니다.